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Jace 학생의 숙제를 좀 첨삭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계속해서 지금 가장 집중해서 봐야 되는 게 뭔지에 대한 기억을 잊어서는 안 되죠. 근데 잘 기억이 안 나요. 많은 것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초반이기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 모든 게 다 학습 결손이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해주려고 했던 부분이 뭐였는지 이런 것들이 잘 기억이 안 날 수 있어요. 왜냐면 모든 부분이 다 학습 결손이니까. 영작 위주로 좀 잘 되도록 만들어주려고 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 부분 일단 좀 봐야겠네요. 지금 잘 되는지를 봐야 돼요. 일단 그 Anki를 봐야 됩니다. 33분 걸렸죠. 그 다음에 여기 동사표 쓰는 게 23분이면 어마어마한 시간이 들어간 거예요. 그죠? 이건 안 좋아요. 새 카드는 하루 5개로 했다고 하셨는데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리뷰 카드가 29개잖아요. 이거 되게 적은 양이거든요. 근데 아이가 지금 영어 흡수력이 너무 낮아요. 근데 흡수력이 낮으니까 힘들어요. 근데 흡수력이 낮아서 힘드니까 더 하기 싫어요. 근데 이 고리를 깨려면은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They will be busy거든요. They가 안 나오네.
이.
자, 뭐가 문제지? They busy. 왜 이렇게 나왔을까? 단어를 적어내지 못하는 게 문제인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는 개별적인 부분들 싹 다 채워주는 게 맞아요. 저는 지금 단어를 못 적어내는 게 문제라고 판단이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반 지식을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닐 텐데 248. 그쵸? 지워야지. 이런 거 왜 안 지워가지고는 여기다가 줄 거고요. 이거를 해내기 위한 제반 지식이 부족해요. 그래서 힘든 걸 거예요. 한 번에 못 먹어. 예를 들어서 무엇을 할 것이다. 이거는 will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최대한 좀 많이 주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 제가 지금
Will.
이런 걸 조금 줄 때에 아마도 좀 난이도가 낮아질 거예요. 학생 입장에서는. 그 다음에 they도 없죠. 그죠? 이것도 아마 전에 줬을 텐데 그들은 이렇게 했을 때 they가 맞아요. 그들은 그들이 이렇게 했을 때 심지어는 전에 이걸 제가 줬다고 해도 하나 더 줘도 상관없어요.
They.
이렇게 좀 약간 쉬운 거를 주면은 학생이 하는 숙제 자체의 난이도가 낮아집니다.
Busy 없죠, 그죠?
Busy.
바쁜입니다. 이렇게 해서 원래 알았어야 되는 제반 지식들 하나씩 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집중해야 될 거는 이거네요. 현재 하고 있는 이걸 일단 잠시 내려두고 현재 학생이 하고 있는 Anki 카드들 중 어렵게 보이는 부분들을 쉽게 만들 제반 지식의 학습에 집중하도록. 이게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안 그러면 계속 어려워질 거야 하는 모든 것들이.
Be busy. 현재 완료 시제를 거나 영향.
오늘 날씨가 추웠다. 받아쓰기 위주로 보겠습니다. Is가 먼저 나올 수는 없어요. 이건 왜 이렇게 나왔을까? 어쨌든 이걸 제대로 못 만든 거잖아. 그죠? 그러면은 오늘은 날씨가 맑았다 같은 것도 오늘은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여기에서 일단 저희는 browse 들어가서 오늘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추웠다, 추웠다, 추웠다만 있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날씨에 대한 거를 댓글을 좀 남겨둘까? 날씨에 대한 표현에 약하네요. 관련 카드 편성하겠습니다. They will be busy 를 구성하는 단어 하나하나도에도 약한 것 같아 추가 카드 편성해뒀습니다. 이렇게 하면 숙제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전체 카드 수가 늘어나고 학생이 보는 카드의 난이도가 낮아져서 숙제는 반대로 줄어듭니다. 이걸 알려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아마 하기 싫어질 거야. 숙제를 쉽게 만드는 과정이 있어요. 저는 지금 현재. 봅시다. 아까 나왔던 문장이 뭐였죠? 날씨가 추웠다. It was sunny today. 이렇게 하면은 오늘은 날씨가 맑았다. Sunny입니다. 그래서
It was sunny today.
그리고 추웠다. Cold였죠. 오늘은 날씨가 더웠다. It was hot today 해서
It was hot today.
구조나 이런 거 변경 없이 단어만 바꾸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쉽게 지금 넣어주고 있어요. 익숙해질 겁니다. 금방. 숙제의 난이도도 내려가서 아마 하기 더 쉬워질 거예요. 조금씩. 볼게요.
언제,
이건 좀 봐야겠다.
당신은 언제 갈 건가요?
그쵸. 좋아요. 저거를 반대로 저 한글을 보고 영어를 영작해내는 것도 제가 봐야 되는데 나중에 제가 동사표 볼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동사표 먼저 볼게요. 결과만 보겠습니다. We want ping pong. 그래서 명사만 넣네요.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끝에 그 문장 적어달라고 했는데 그렇게는 안 하셨고 저한테 메시지 보내신 거죠. 첨삭했죠. We will want ping pong. We have wanting. 아니죠. We have가 아니죠. 이거 틀렸네. Are wanting이죠. We have예요. 이거는 has랑 have가 좀 헷갈리는 것 같은데. Wanted. We do not want. We did not want. 이거 또 틀렸죠. Wanted가 왜 자꾸 틀리지? 저 위랑 왜 안 맞아? 말이 안 되잖아. 여기도 그대로인데? 이상하네. Want고요. 이건 계속 틀리는구나. 요거는 세 번 쓰기 하겠습니다. 어젠 두 번 쓰기였는데 많이 틀렸죠? 웬만큼 된 것 같아요. He는 맞아요. has가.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고쳐야 될 거는 쓰기 숙제를 좀 편성을 하겠습니다.
We have wanting ping pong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는 탁구를 원하고 있다 이거잖아요. 이거는 we are wanting이 돼야죠. 이렇게 될 것이고 작동 원리는 핵심은 비동사죠. 현재 진행 시제의 핵심 단어는 비동사이다. 주어 we에 어울리는 비동사는 are이다. 요 두 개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아래 내용 두 번씩 종이에 쓰고 사진 찍어 보냅니다. 이렇게 됩니다. 요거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아까 틀린 부분이 여기 있죠. Wanted. 저거는 근데 한 번 봤으니까 저는 뭐라고 하고 싶진 않은데 하나 요것만 할게요. 세 번으로. 대신 세 번 쓰는 걸로 합시다. 세 번. 네, 이렇게 해서 보내놨고요. 네, 이럴 줄 알았어요. 이걸 볼 시간이 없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 그죠? 이걸 볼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추가한 부분이 있는데 그거 거기까지만 추가하고 카드는 제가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
Eating.
이렇게 해서 숙제가 아마 난이도 자체가 조금 쉬워질 거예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